선거에 나서는 이장우입니다. 어, 사실 이 코로나가 굉장히 확진자가 많고 그래서 국가적으로나 끊임없이 내놓겠습니다. 어, 단체장은 시인과 동시에 전광석화 같이 일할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시민이 불행하다. 그런 취지로 지난 이 년 동안 대전시정을 위해서 준비한 정책 공약들을 끊임없이 내놓겠습니다. 정말 준비된 후보가 누구인지, 그리고 대전의 미래를 위해서 어떤 후보가 확실하게 강력한 리더십으로 대전을 바꿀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공약으로는 어, 지난번에 어, 대전의 그랜드 플랜 종합계획으로 어, 교통정책, 특히 도시철도 중심의 삼, 사, 오 호선, 지금 현재 운행 중인 일 호선과 이 호선 트램, 그리고 삼, 사, 오 호선을 통한 대전의 미래까지 확실하게 교통정책을 도시철도로 확보하고, 기타 부족한 것은 버스와 마을버스로 보완하는 공약을 발표했고, 이 차는 대전의 일자리 또 대전의 경쟁력을 위해서 기업 유치, 일자리 확충을 위해서 산업단지 오백만 평 플러스 알파, 문재인 정부 이후에 새로 출범하는 우리 윤석열 정부의 어, 대전 발전에 대한 비전을 확실하게 추진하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는 제이의 과학연구단지, 그리고 또 국방산업의 산업용지, 또 기타 나노연구원이 필요한 백십만 평의 산업용지 포함해서 오백만 평 플러스 어, 추가로 더 확보해서 대전의 플랫폼 기업, 국방기업, 우주항공기업, 그리고 나노 연구원이 필요한 핵심 반도체 기업을 대전에 유치해서 대전 청년들에게 안정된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공급하고, 어, 대전을 획기적으로 기업도시로 그리고 경제도시로 전환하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제삼 차 공약으로 우리 대전의 미래인 청년들을 위한 정책 공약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이 대한민국 청년 정책의 기준을 세우겠습니다. 청년 정책 기본 계획부터 체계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허태정 시정은 지난 사 년 동안 졸속 청년 정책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이를 즉각 정상화하겠습니다. 대전시에 과연 청년, 청년 정책이 있기나 한 것인지 의문스럽습니다. 허태정 시정 청년정책 실정 대표 사례가 바로 삼월 십사일 졸속 개소한 대전 청년 내일센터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지방선거 당시 한국청년회의소가 모든 대전시장 후보에 공개 제안한 청년내일재단을 허태정 시장이 수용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청년내일재단 설립 약속을 했고 삼 년 팔 개월 만에 본래 설립 목적을 대폭 축소해서 청년내일센터로 개소했습니다. 대전만의 차별성 없는 청년 정책입니다. 대전시의 이천이십이 년도 청년정책 시행계획 칠십삼 개 사업 구백삼십칠억 원 세부 내용 대부분 다른 시도에서 추진하는 유사 사업입니다. 대전 특성에 맞는 대전 청년 정책은 완전히 실종된 상태입니다. 윤석열 정부 공조 아래 대전만의 차별화된 청년 정책을 확실하게 수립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청년 공약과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대전만의 특성화된 청년 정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 청년 기본계획 비전체계 구상을 준비하고 이에 바탕에 단기 이천이십삼 년 청년정책 기본계획과 중기 이천이십사 년 청년종합계획을 수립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계적이고 체계적인 중장기 대전 청년 정책 로드맵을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대전이 대한민국 청년 정책의 기준을 새롭게 만들겠습니다. 청년정책 계획단을 발족하고 통합적, 지속적 청년정책 개발과 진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청년 기본계획 비전체계 부터 구상을 하고 세부 계획 수립을 여러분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청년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한 다음에 중기 이천이십사 년 청년종합계획 수립을 완료하겠습니다. 대전 청년기본계획의 사 대 기조, 팔 대 핵심 과제, 삼십 대 정책 과제로 추진하겠습니다. 청년주역 미래대전 그랜드 디자인입니다. 사 대 정책 기조는 첫째로 기회 보장, 두 번째로 다양성 공존, 세 번째로 불평등 해소, 네 번째로 관계망 활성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사 대 정책 기조 아래 오 대 추진 목표, 팔 대 핵심 의제를 선정하겠습니다. 첫째로 일터 좋은 청년 일자리 확충, 두 번째로 선자리 청년 기반한 공정한 출발선 지원, 청년 공정 대전, 세 번째로 주거환경 삼터 청년 안심, 안정 주거 생활환경 보장, 네 번째로 꿈터 창업 취업 준비, 다양한 정책 요구 수렴, 참여하는 대전, 그리고 다섯 번째로 미래 꿈을 이룸 청년 중심의 혁신주도 미래 대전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전 청년 경제력, 삶의 질, 행복도 나아가고 있는가 저희가 확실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대전시의 경제지수, 대전 시민의 삶의 질, 행복 지수 개발에 청년지수 포함 적극적으로 개발해서 비교 가능하게 하고 청년 정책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고 시장이 바뀌더라도 정책 일관성을 가지고 추진할 수 있도록 상설화해서 정례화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호국보훈 메모리얼 파크 공약과 연계해서 제대 장병, 보훈, 창업, 취업 플랫폼 구축으로 제대로 운영하겠습니다. 제대 장병 보훈 창업 취업 플랫폼 구축 운영은 윤석열 정부 공약 호국보훈 메모리얼 파크 조성과 연계하여 제대 장병들이 청년 권익을 비롯 공상 및 부상시 국가유공 교육, 진로 및 취업, 창업, 컨설팅 기능을 갖춰서 전국 청년 제대 장병들이 꼭 한 번은 대전을 찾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제대장병 보훈 창업 취업센터 설립을 운영하겠습니다. 청년 유공자 창업 게스트하우스, 청년 카페, 호국보훈 문화상품 등을 기획 개발하여 판매하겠습니다. 동료 상담사 제도 도입 교육과 치유센터 운영, 국가유공 트라우마, 트라우마 센터와 연계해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기타로 청년 국가유공자 창업 지원 사업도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심쿵 꿀잼 대전 청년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대전을 e스포츠, 게임산업, 메타버스 산업 활성화로 청년들이 찾아 즐기는, 즐기며 놀 수 있는 심쿵 꿀잼 대전으로 대전환하겠습니다. 드림 경기장 기반지역 구단 창설 및 선수권 대회를 창립하겠습니다. 지스타 게임 산업 박람회를 추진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쓰리디 연계 기반 부가산업 융합, 융합으로 부가가치를 창출하겠습니다. 소규모 회사들이 만든 게임인 인디게임 글로벌 이벤트로 유치 개최하겠습니다. 이상의 발표한 것 같이 대전의 청년들을 위해서 로드맵을 가지고 대, 대한민국의 청년 정책의 기준을 다시 대전이 모범적으로 수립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앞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허태정 시장의 졸속 행정의 사례, 또 어, 청년 기본계획 비전체계 구상 등은 어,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